안녕하십니까, 토마토입니다. 오늘은 원자력 관련 그 두 번째 시간으로 원자력 발전소의 해체에 관하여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원자력 발전소의 신규 건설이 하나의 산업 분야라면 이 원자력 발전소의 해체도 하나의 산업 분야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신규 건설과 해체 양쪽 다 모두 이해한다면 원자력 산업에 대해서 보다 깊은 이해를 가지게 되는 것이므로 여러분들에게 도움이 될 거라 생각합니다. 원자력 발전소의 해체 방법에 대하여 먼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원자력 발전소의 해체 방법은 크게 세 가지로 이렇게 나눌 수 있습니다. 먼저 첫 번째, 지연 해체. 지연 해체는 방사성 물질의 반감기를 고려해서 삼십 년 내지 육십 년의 긴 시간을 걸쳐서 시설을 폐쇄하는 게 되겠습니다. 그리고 즉시 해체는 운전 정지 후 바로 해체하는 것으로 비용이 적게 들지만 가장 위험한 방식입니다. 어, 무슨 말이냐면 짧은 시간에 해체를 해야 되기 때문에 원자력 발전소에는 안에 방사능 물질이 많이 들어있겠죠. 그죠? 이런 위험 요소들이 내포하고 있기 때문에 이렇게 즉시 해체는 그런 해체하는 사람들, 작업 인부들이나 주위에 사는 사람들의 어떤 환경에 영향을 줄 수 있기 때문에 위험한 방식이라고 생각하고요. 우리나라와 같이 어떤 국토 면적이 좁고 좀 밀집되어 있는 이런 경우에는 즉시 해체 방법이 좀 더 유리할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으로 영구 밀봉 방법이 있습니다. 이는 콘크리트와 같은 구조물로 완전히 밀봉해 버리는 겁니다. 그러니까 원자로, 원자력 발전소 외벽, 외벽을 아예 그냥 콘크리트로 그냥 쳐버리는 거예요. 그래서 어, 완전히 밀봉을 시킴으로써 원자력 발전소 내에 있는 방사능 물질이 새어나지 않도록 보호하는 겁니다. 약 한 삼백 년 정도까지 이렇게 해서 내부 물질을 보관할 수가 있고요. 그렇지만은 방사능 물질이 자연으로 흘러나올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이 좀 단점이라 할 수 있습니다. 어, 체르노빌 방식이 바로 이 방식이 되겠습니다. 어, 원자력 발전소 해체 과정을 보면은 여섯 단계로 나눌 수가 있어요. 첫째, 가동을 먼저 중지시키고 그 다음에 해체 준비를 합니다. 뭐 프로세스를 짜고 하겠죠. 어떤 과정을 거쳐서 어떻게 해체하겠다는 점. 그 다음에 제염 과정이 있고요. 제염은 방사성 물질을 제거하는 겁니다. 원자력 발전소 내라든지 기타 관련 시설들에 방사능 물질이 이렇게 묻어 있거나 할 수 있잖아요. 이런 것들을 제거해내야 됩니다. 그런 다음에 해체 과정을 거치고 그 다음에 폐기물을 처리하게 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원자력 발전소가 서 있던 그 부지와 그 주변의 환경을 정화해서 깨끗하게 복원을 합니다.
그래서 해체 단계별 기간이라든지 이런 걸 보면은 즉시 해체 경우의 기준으로 하겠습니다. 가동 중지에서 해체 준비 과정이 최소 오 년 정도가 걸리고요. 어, 전체 비용 대비 약 한 이십 퍼센트 정도가 여기 소요됩니다. 그 다음으로는 제염 과정, 해체 과정, 폐기물 처리 과정에 최소 십 년 정도가 걸리고 전체 해체 비용의 육십 퍼센트 정도가 소요됩니다. 그리고 부지 복원 과정은 또 최소 오 년 정도 걸리고 전체 비용의 한 이십 퍼센트 정도를 차지하게 됩니다. 그러면 원자력 발전소의 해체 비용 및 시장 규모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원자력 발전소 일 기를 해체하는데 대략 일 조 정도의 비용이 소요됩니다. 어, 제가 참고한 자료에는 최소 육천오백억 원 이상이라고 되어 있는데 뭐 장기간에 걸쳐서 해체가 이루어지기 때문에 물가 상승 등을 고려하면 최소 한 기당 일 조 정도가 되지 않을까 예상이 되고요. 어, 이천오십 년을 기준으로 했을 때 전 세계적으로 원자력에 관련돼서 해체 관련 시장 규모가 약 오백 조 정도대로 된다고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그런데 아쉽게도 대한민국은 아직 상업용 원자력 발전소에 대해서 해체 경험이 없습니다. 단지 연구용 원자로에 대해서만 해체 경험이 있고요. 그래서 그렇기 때문에 원자력 해체에 대한 기술력도 아직 부족하고 해체 경험도 없습니다. 그래서 원전 해체 기술을 보유한 나라들을 보면 역시 미국이나 이유, 이유 중에서도 독일 같은 나라죠. 그리고 일본 등 몇몇 국가들이 이 원자력에 대한 해체 기술을 보유하고 있고요. 그리고 이 회사, 이 나라들에 있는 특정 기업들이 이 기술을 독점 보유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마지막으로 정리 삼아 말씀을 드리면, 어, 공식적으로 우리나라의 경우에는 이천삼십 년까지 국내 원전의 총 십이 기 정도가 설계 수명이 만료가 됩니다. 이 만료되는 총 십이 기를 설계 수명을 연장을 해서 다시 연장 사용을 할 것인지 아니면 원전을 중지하고 해체 수순을 밟을 것인지를 결정을 해야 됩니다. 근데 지금 우리나라에서는 지금 수명이, 설계 수명이 다한 원자력 발전소에 대해서 연장 사용을 검토하고 있죠. 그래서 좀 의견이 다양하게 이렇게 부딪히고 있는 상태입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이게 설계 수명이 만료된 원전을 해체하는 게 옳을까요? 사용 연장을 하는 게 옳을까요?
사실 저는 엔지니어로서 참 이게 갈등입니다. 저도. 그런데 저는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앞에도 보여드렸다시피 원자력 발전소는 신규 건설도 중요하지만 해체하는 이 시장 규모도 엄청난 산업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원자력 발전소의 해체 기술을 보유하고 해체 경험을 가지는 것도 매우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저는 우리나라의 초기에 건설된 원전들은 현재 지금 건설되는 원전들에 비해서 어, 기술력도 좀 덜 발달된 시절에 만들었고 어떤 안전 기준도 지금보다는 좀 더 완화된 상태에서 건설되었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초기에 설계된 원전은 저는 해체하는 게 옳다고 생각하고요. 이 원전의 해체를 통해서 저희들이 원자력 발전소의 해체 기술과 해체 경험을 가지는 게 저는 매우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이천오십 년까지 엄청난 시장 규모가 형성된다고 앞에서 말씀드렸는데 저희 나라에도 지금 많은 원자력 발전소가 있고 계속 계속 수명이 다하면 사용 연장을 하더라도 또 거기서 끝나면 해체를 해야 되는데 이 해체 기술을 가지는 게 반드시 필요하잖아요. 그래서 저는 저희 나라도 이제 원자력 수명이 다한 원전에 대해서는 해체하는 게 옳지 않나 저는 개인적으로 그렇게 생각하고요. 물론 사용을 할 수 없기 때문에 해체하는 게 아니라 산업적인 측면, 해체 산업적인 측면에서 저는 해체가 바람직하다고 생각하는 겁니다. 그리고 다음으로 원자력 발전에서 가장 우선시 되어야 할 정책이 과연 무엇일까? 신규 원전을 건설하는 것일지, 방폐장을 건설하는 것일지, 원자력의 어떤 해체 기술이나 경험을 축적하는 것일지, 어느 게 먼저 되어야 할지에 대해서 우리는 고민할 필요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신규 원전을 건설한다 하더라도 신규 원전에서 나오는 방사능 폐기물을 보관할 장소가 사실 없을 거고요. 방폐장을 건설할 공간이 없잖아요. 그리고 지금 운전 중인 원자력에서 나오는 방사능 폐기물도 방폐장이 없어서 내부 임시시설에 쌓아두고 있는 상태인데, 그리고 또 우리가 노후 원전을 해체할 때 거기서도 방사능 폐기물이 나온단 말입니다. 이것들도 방폐장에 보관을 해야 돼요. 그렇다면 저는 여러분, 저는 제일 우선시 돼야 될 게 신규 원전 건설도 아니고 해체 기술도 아니고 저는 방폐장 건설이 최우선이라고 생각합니다. 방폐장이 건설되어야만이 신규 원전을 건설하더라도 거기서 나오는 핵 폐기물을 저장할 수 있고요. 현재 운영 중인 원전에서 나오는 방사능 폐기물도 저장할 수가 있고요. 향후 해체에서 나오는 방사능 폐기물도 방폐장에 보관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여러 가지 의견이 다를 수 있지만 저는 개인적으로 방폐장 건설이, 건설이 가장 우선시 되어야 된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다음으로는 우리가 그러면 원자력 발전소를 줄여야 할지 늘려야 할지 이 부분에 대해서도 생각해 볼 수가 있겠죠. 해체 관련된 거, 건설 관련된 거, 방폐장 관련된 거 여러 가지를 따져봤을 때 원자력 발전소를 과연 늘려야 하느냐 아니면 줄여야 하느냐, 많은 어떤 이슈가 있고 첨예하게 부딪히는 부분이기 때문에 오늘 이 내용들을 보고 여러분들이 한 번 더 깊이 있게 생각해 봐 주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거 하나 말씀드리고 싶은 게, 원자력 발전소를 줄이면 전기세 폭탄을 맞는 것 아니냐라는 일각의 우려가 있습니다. 맞죠? 지금 우리나라에는 원자력 발전소가 담당하고 있는 비율이 한 삼십 퍼센트 가까이 됩니다. 가장 많은 게 석탄 발전이고요. 두 번째가 원자력, 그리고 세 번째가 가스입니다. 그래서 이 석탄, 원자력, 가스 발전이 저희 나라, 우리나라 전기 발전의 대부분을 차지하고 있는데요. 현재 한 삼십 퍼센트 가까이 차지하고 있는 원자력 발전의 비중을 줄이면 아무래도 전기세에 영향을 미치겠죠. 그런데 말입니다. 저는 이렇게 생각해 봅니다. 현재 우리나라는 기업과 일반 가정의 전기세 부과 체계가 다릅니다. 그래서 상위 영 점 일 퍼센트에 해당하는 기업이 일 년에 사용하는 전기 사용량이 우리나라 전 국민이 사용하는 전기 사용량과 맞먹습니다. 그래서 그리고 기업이 사용하는 전기세가 일반 가정에서 사용하는 전기요금보다 쌉니다. 그래서 저는 가정의 전기세를 무작정 올릴 게 아니라 기업의 전기세를 와 가정의 전기세를 형평성에 맞게 조율하는 게 저는 맞다고 생각하고요. 그런 면에서 이 부분을 조율한다면 원자력 발전소를 좀 줄이더라도 일반 가정의 전기세 폭탄을 맞는 일은 없지 않을까, 아니 없도록 해야 되지 않을까, 저는 이런 생각을 가지게 되었습니다. 여러분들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원자력 발전소의 폐기에 대해서 간략하게 말씀드리고, 이 폐기에 관련돼서 어떤 산업이 어떻게 형성되는지, 그리고 신규 원전이 중요한지 방폐장이 중요한지, 이 해체 기술이 중요한지, 그리고 현재 우리가 이 갖고 있지 못한 이 해체 기술을 향후 커지는 이 산업 시장에 대비해서 어떻게 가져야 될지를 우리는 많이 고민하고 생각해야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해보면서 이번 내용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